네, 안녕하십니까. 동의대학교 부속한방병원 한방암센터의 박상은 교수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강의할 내용은 암의 한방치료와 면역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암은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일본에서도 그렇고 이제 사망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 질환입니다. 그러나 이제 OECD 평균을 살펴보면 다른 미국이나 유럽에 비해서 일본과 한국은 그래도 발생률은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그러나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은 식습관의 변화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제일 큰 것은 이제 평균 연령이 증가하면서 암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주요 암의 국제 비교를 봤을 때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한국은 갑상선암이 가장 많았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위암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더 많았고 유방암이 좀 더 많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남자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는 간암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했는데 일본에서는 위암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한 것으로 통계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5년 생존율을 비교해 보면 미국이나 영국에 비해서 한국과 일본의 5년 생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특히 위암이나 결장암 같은 소화기계 질환, 특히 위암 같은 경우는 미국과 영국은 한 20, 30% 정도의 5년 생존율이라면 한국과 일본은 60에서 한 70% 정도가 됩니다. 이것은 아마 두 국가가 이제 건강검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하면서 조기 발견을 하고 조기 치료를 통해서 생존율이 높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한의학에서 보는 암이란 어떤 것이냐? 한의학의 암 치료는 매우 오래됐습니다. 고대 중국 은나라 시대에 갑골문에 류라는 한자가 처음 나오기 시작했고, 2000년 전에도 양의라는 종양만을 치료하는 의사가 기록이 된 걸로 보아서도 이미 오래전부터 종양에 대한 인지와 치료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특히 한의학에서 종양은 어혈과 적취로 보고 치료를 합니다. 어혈이라는 것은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체내에 노폐물이 쌓이고 그것이 덩어리를 만드는 것이 어혈이고, 그것이 점점 딱딱해지고 어떤 고형암이 만들어지는 것을 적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한의학에서 종양을 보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럼 한의학에서 어떻게 암을 치료하느냐 하는 것인데, 한의학에서 암 치료의 가장 큰 원칙은 부정거사입니다. 즉, 부정하는 것은 우리 몸의 면역 기능, 정기를 키워주는 것이고, 거사라고 하는 것은 사기, 즉 종양을 공격해서 없애는 것입니다. 즉 한의학에서는 그 중에서 특히 부정을 강조를 하는데, 이 부정을 해주면 양정적자제라고 해서 정기를 키워주면 종양이 스스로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즉 한의학에서 암을 치료하는 것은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것보다 암에 걸린 사람, 즉 인간의 몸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그 면역 기능을 올려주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그럼 이 암 환자한테 면역이 왜 중요한가인데요. 암세포가 우리 몸에서는 항상 만들어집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 있는 세포가 돌연변이를 일으키거나 해서 암이 되는 것인데, 물론 지금 제 몸에도 암세포가 만들어지고 있고 여러분들 몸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다 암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암세포가 혈액 내로 흘러 들어오면 이 암세포가 혈관의 내피세포도 뚫고 그 뒤에 우리 몸의 기저막도 뚫고 해서 결국 정착을 하게 되는데, 통계적으로 실험을 해보면 한 10,000개 정도의 암세포가 들어오면 그 중에서 한 2개에서 3개 정도만 정상적으로 정착을 하고 걔가 계속 자라면 결국은 한 덩어리인 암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정착률이 낮은 것은 우리 몸에 있는 면역 기능, 그것은 NK세포도 될 수 있고 대식세포 등이 포함이 됩니다. 이 면역 기능이 이런 문제가 되는 암세포를 발견하고 그것을 공격해서 사멸시키면 암으로 발전하지 않는데, 노화나 아니면 발암물질이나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서 이런 면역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암세포가 들어오고 그 암세포가 사멸하지 않고 계속 자라고 어느 정도 이상이 커지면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이 암세포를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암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한방암센터에서는 어떻게 암을 치료하느냐 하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쓰는 약재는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암이라는 것은 계속 커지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많은 영양분을 필요하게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혈관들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이런 신생혈관들이 우리 몸의 다른 곳으로 가야 될 영양분을 암세포로 가게 하고, 그 영양분을 먹고 암세포는 점점 자라게 되고, 상대적으로 우리 몸의 정상적인 기관들은 혈액을 받지 못하게 돼서 점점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면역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항암단이라는 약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 항암단은 삼칠근이나 동충하초, 인삼 등의 다양한 약재를 구성된 약재입니다. 이것은 우리 몸에서 암세포가 신생혈관을 만드는 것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신생혈관 형성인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작용을 못하게 해서 새로운 혈관을 못 만들어서 한마디로 암세포가 굶어 죽게 만드는 그런 자멸하게 하는 약제이고, 임상연구에서 후향적 연구를 해서 보면 전이 재발 억제율은 한 33% 정도의 항전이율을 보인 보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제 같은 경우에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제일 좀 힘들어 하시는 것들이 잘 못 드시는 건데, 특히 한약 같은 경우에 맛이나 향 때문에 좀 드시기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약제 같은 경우는 캡슐로 만들어서 일반적인 알약처럼 이렇게 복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진 약입니다. 이 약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암 환자 69회를 가지고 한 논문에서도 전이 재발이나 이런 것들 억제하는 것들이 상당히 높게 나왔고, 특히 직장암이나 위암, 폐암, 유방암 순으로 그 억제율이 좀 더 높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궁경부암이나 유방암 같은 경우에 한 100명 정도 환자를 대상으로 했을 때 이 약을 복용하고 나서 새로운 혈관을 만들게 하는 인자가 검사상에서도 떨어져 있는 것들이 통계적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약 이외에도 면역단이라는 약을 사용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버섯류, 즉 균사체가 있는 상황버섯이나 영지버섯 이런 것들은 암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저희 같은 경우에 노루궁뎅이 버섯과 황기를 주성분으로 해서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중에 발생하는 부작용을 감소시키고 면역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면역단입니다. 이 면역단 같은 경우는 암 환자의 종양 면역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우리 몸에 있는 NK세포라든지 수지상세포, 대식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종양의 증식을 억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실험적으로도 이 면역단을 복용했을 때 우리 몸에 NK세포가 많이 발전하면서 암세포를 사멸하게 하는 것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칠이라는 약제를 쓰게 되는데, 이것은 우리 한국에서 많이 쓰는 온나무입니다. 근데 온나무 같은 경우에 현재 이런 플라보노이드가 다양하게 발생해서 암세포에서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낸다거나 아니면 암세포의 발전을 저해하는 것이 보고가 되고 있는데, 가장 문제는 이 알러지 부분이 문제가 됐습니다. 특히 우루시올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옷 알러지가 발생하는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런 알러젠을 제거한 약제를 씀으로 인해서 옷으로 인한 알러지는 줄어들고 항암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쪽으로 발전을 하고 있고, 이런 약제들을 먹는 경구용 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약침을 통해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건칠 같은 경우는 비소세포성 폐암 환자에서 좀 더 효과가 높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고, 다양한 논문에서 암세포가 줄어든다거나 아니면 암 환자의 생존율을 높여주는 논문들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소세포성 폐암 환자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부분에서 환자에게 충분히 권고할 수 있는 약제라는 것들이 논문으로 보고가 되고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약침 같은 경우는 특히 환자분들이 잘 못 드시는 경우, 그럼 치료를 할 때 경구용 치료가 힘든 경우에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진세노사이드 약침입니다. 특히 인삼이나 홍삼 등에서 추출할 수 있는 진세노사이드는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을 높여줘서 항염증이나 항암작용을 잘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고, 특히 그 중에서 RG3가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쓰는 진세노사이드 약침 같은 경우는 특히 이 중에서 RG3를 주 성분으로 하고 다른 진세노사이드도 한 12가지 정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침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환자의 면역 기능을 높여주는 부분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결국 이 약제를 썼을 때 면역 기능이 올라가서 환자의 면역세포 기능은 활성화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방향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 이외에도 행인약침이나 섬수약침 등을 쓰기도 하고, 아니면 별감약침 등을 통해서 다양한 약침 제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약침 제제 같은 경우는 환자에게 한약재를 추출해서 직접 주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감염 예방을 위해서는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환자분들에게서도 크게 이제 부담감 없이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치료는 비훈 치료가 있는데, 이것은 nebulizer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nebulizer를 이용하는 부분에서는 특히 이제 호흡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비강 쪽이라든지 기관지 쪽에 점막을 통해서 훈증을 통해서 환자가 약제를 흡수하게 하는 것입니다. 특히 치료가 좀 힘들어하는 어린 학생들이라든지 아니면 연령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좀 강한 치료를 했을 때 좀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 치료를 해서 호흡을 함으로 인해서 약제를 흡입해서 치료 효과를 높이고 있고, 여기에는 인삼이나 황기, 동충하초 같은 면역 기능에 작용하는 약제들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 온열요법도 사용을 하는데, 온열요법이라는 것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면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면서 특히 면역세포의 활성이 높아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심부체온이 한 40도 이상 올라감으로 인해서 이런 효과를 볼 수 있게 되고, 이것은 저희 한방에서 뜸이라든지 아니면 반신욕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암의 전이나 재발을 억제하는 치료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 이런 한의학적인 치료와 함께 저희 같은 경우 양한방이 같이 있는 병원으로 양한방 협진을 통해서 양방적인 수액 처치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사이모신 알파나 미슬토, 고농도 비타민C나 글루타치온 이런 주사제를 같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양방 과장님하고 같이 협진을 통해서 같이 의논해서 환자분들한테 치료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가장 많이 하시는 게 한방하고 양방 암 치료 중에 어떤 치료를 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부정 거사에서 서양에서 하는 수술, 방사선, 항암 같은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거사하는 부분은 서양의학적인 치료 방법이 아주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치료법은 반대급부적으로 환자의 체력을 많이 저하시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부정하는 정기와 면역 기능을 올려주는 치료가 반드시 병행이 되어야 하고, 사실 이런 서양의학적인 치료 방법만으로서는 미국 같은 경우도 가장 많이 발달했다 하지만 5년 생존율이 떨어지고 환자에서 치료율은 한 50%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보완 대체의학이 많이 발전을 하고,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게 한의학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서양의학적인 치료와 한의학적인 치료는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암 주사를 또 맞고 한방병원에 가면 어떤 것을 하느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보통 항암 주사라고 하는 항암 화학요법은 암세포를 공격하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 그 치료로 인해서 암세포 이외에 우리 몸의 정상적인 세포들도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중 가장 많은 것이 골수세포나 아니면 점막세포들인데, 그로 인해서 백혈구나 적혈구, 호중구 같은 우리 몸에 필요한 혈구세포들도 줄어들게 되고, 또 점막세포가 공격받음으로 인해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시는 거는 소화가 안 된다, 설사를 한다, 아니면 머리카락이 빠진다, 이런 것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이제 치료를 하시고 나서 필요한 것은 그런 우리 몸의 정상적인 기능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고 기능을 빨리 회복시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방병원에서 하는 것은 그런 부작용을 방지하고 면역 기능이나 체력을 올려주는 부분으로 접근을 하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암의 재발이나 전이 이런 것들을 방지하게 되고 환자의 삶의 질을 올려주는 부분이 필요하게 됩니다. 항암을 했을 때 부작용이 심한데 한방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한국에서 하는 한의학 이외에도 중국 같은 중의학, 아니면 일본 같은 경우도 다양한 방법을 하고 있겠지만, 특히 서양에서도 많이 연구를 하고 접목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메모리얼 슬론 캐터링 캔서 센터라고 해서 그쪽에서도 침에 대해서 환자들의 부작용을 줄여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해서 많이 적용을 하고 있고, 특히 수술이 끝나고 나서 나타날 수 있는 손발의 저림이라든지 소화장애, 오심 증상 이런 것들에 많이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환자들이 침이나 약을 병행을 함으로 인해서 수술로 인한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을 빨리 회복하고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약을 먹으면 이제 종양이 커질 수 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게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체력 올라가면 이 약이 내 몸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암세포가 이 약을 먹고 빨리 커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한 부분도 많이 연구를 하고 있고, 연구 결과를 보면 약을 먹었을 때 암세포가 커지는 것보다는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암세포가 커지는 것을 억제하고 환자의 생존율을 높여준다는 연구가 계속적으로 보고되고 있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암 환자한테 재활이 왜 중요한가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요. 앞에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암 환자의 5년 생존율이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암에 걸리고 나서도 앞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고 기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 기간이 길어짐으로 인해서 암 환자의 재활이라는 부분이 점점 크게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항암이나 수술이나 그런 것으로 인한 부작용이 앞으로 남아있는 삶에 영향을 주게 되고 삶의 질을 점점 떨어뜨리기 때문에 암 환자 재활이 점점 중요하게 되고 항암이나 방사선, 수술 등을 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부작용을 줄이고 앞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부분이 점점 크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암에 좋은 식품들도 많고 한데 그게 워낙 요즘 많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많이 걱정을 하고 많이 물어보십니다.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워낙 종류가 많고 그게 효과가 있는 반면 부작용도 분명히 있을 수 있는 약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의료진과 반드시 상의를 하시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의학에서 이제 몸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이 어떤 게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한의학에서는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한 것을 양생이라고 합니다. 이 양생이라는 것은 생명을 기른다는 것인데, 이것은 예전에 노자에서부터 장생이라는 개념으로 나오기 시작했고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짧게는 신체를 단련하는 것, 아니면 넓은 의미로는 정신 수양까지 포함된 게 양생법이고, 이 양생이라는 것은 암 환자의 재활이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하고 암을 예방하고 그 다음에 암을 전이와 재발을 억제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암센터 같은 경우에 우아한 양생법이라는 것들을 이제 적용을 하고 있는데, 우아한 것은 우리 아프지 말고 한의학 양생법으로 건강하게라는 것을 이름을 따서 우아한 양생법이라는 이름을 지었고, 이 생활 속의 양생법을 생각해 보면 지금 여기 사진에 나오는 분은 퇴계 이황 선생님입니다. 이 이황 선생님 같은 경우가 유학자고 성리학의 대가로서 우리나라와 일본에도 많은 영향을 주신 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69세까지 사셨는데 일반적으로 그때 평균 연령이 한 47세, 한 56세 정도였으니까요. 보통 평균 연령보다 훨씬 오래 사셨고, 이분의 기록을 보면 어릴 때는 매우 병약했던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매우 병약했기 때문에 활인신방이라는 양생법에 대한 책을 쓰고 그것을 본인이 실천함으로 인해서 나 향후에는 건강하게 살 수 있었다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것을 생활 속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것은 고치법과 옥천상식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이빨을 이렇게 소리 나도록 이렇게 부딪히는 겁니다. 이거를 계속 아침에 편안하게 앉아서 해주면 침이 많이 나오게 되고 이 침을 천천히 삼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은 이제 침 자체, 타액 자체가 우리 몸에서 항균 물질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면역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모든 음식을 먹게 되는 것은 입을 통해서 흡입을 하게 됩니다. 먹게 되고 그때 처음 만나는 것이 타액이기 때문에 이 타액 안에 다양한 항균 물질이 포함이 되고 그리고 소화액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침을 삼키는 것 자체가 우리 몸에 항균 물질을 증가시키고 소화를 나아지게 해서 건강을 회복하는 데 첫 번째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호흡법입니다. 토나법이라고 하는데 디톡스 호흡법이라고도 합니다. 이 호흡법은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을 할 때 폐의 한 13% 정도밖에 사용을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호흡을 해줌으로 인해서 불안정한 호흡이 아니라 깊은 호흡을 해서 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이런 폐 기능이 향상이 되면 혈액 중에 산소 농도를 높여주고, 이 산소 농도가 높아지면 신체의 대사작용이 항진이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노폐물 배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일단 토법이라는 것은 앉거나 서서 상체를 숙이면서 입으로 길게 호흡을 내쉬는 겁니다. 이렇게 최대한 내쉬고 그 다음 다시 몸을 들면서 코로 호흡을 다시 이렇게 삼키는 겁니다. 즉 입으로 내쉬고 코로 들이마시는 것을 천천히 반복을 하시는데, 중요한 거는 처음 내쉴 때 최대한 다 호흡을 뱉어내는 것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통 하루에 한 10번씩 한 3번 정도 해주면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은 따뜻한 차와 물을 마시는 건데, 특히 오전 10시, 11시, 오후 2시, 5시라고 하는데, 보통 요때는 한의학적으로 우리 몸에 진액과 기운이 부족한 시기라 하기 때문에 그때 따뜻한 물을 마시면 기혈순환을 도와주고 그걸로 해서 몸을 좀 이완시켜주고 해서 면역 기능을 높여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아주 간단한 건데, 식사하시고 앉아 계시면 안 되고, 식사하시고 나면 한 30분 정도 걸어 주시는데, 그냥 걷는 것보다는 천천히 걸으면서 팔을 크게 흔들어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소화 기능을 회복시켜주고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비위를 강화시켜주기 때문에 건강을 회복할 수 있고 유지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당연히 소화도 더 잘 되실 거고요.
그리고 다음 마지막은 이제 복부를 두드려 주는 건데, 이것은 우리 몸에는 이제 특히 배 쪽에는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비위기능, 소화와 관련된 혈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뭐 중완이라고 하는 것은 뭐 명치와 배꼽 사이 중간인데 거기를 살짝 두드려 주면서 이렇게 걷는다든지 했을 때 소화 기능이 좀 더 활성화되는 것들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아까 걸으면서 그걸 같이 해주면 더 도움이 될 수 있고, 배꼽 옆부분에 천추라는 혈자리도 눌러주면 대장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활성화돼서 뭐 변비라든지 이런 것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아하다는 것은 영어로는 뭐 graceful, elegance가 될 것이고, 한의학에서는 한글에서는 고상하고 기품이 있고 아름답다는 건데, 암 환자라 하더라도 예전처럼 항상 걸리면 항상 죽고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우아하고 고상하고 기품 있고 아름답게 살아가시고 암을 이겨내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고상하고 우아한 암에 대해서 대항하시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동의대학교 부속 한방병원 한방암센터 박상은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